조지 오웰이 21세기를 배경으로 소설을 쓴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조지 오웰은 현대 문학에서 가장 날카로운 정치적 사회적 통찰을 담은 작품을 남긴 작가로 그의 대표작 1984와 동물농장은 권력과 통제, 선전의 메커니즘을 파헤친 걸작으로 평가받습니다. 만약 오웰이 21세기를 배경으로 소설을 썼다면 디지털 시대의 권력 구조, 정보의 흐름, 그리고 인간의 정체성을 중심으로 어떤 이야기를 펼쳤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세 가지 관점에서 조지 오웰의 21세기 소설 세계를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1. 디지털 감시 사회와 프라이버시의 종말. 조지 오웰의 소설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주제는 감시와 통제입니다. 21세기에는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함께 감시 사회라는 개념이 현실화되었습니다. 오웰이 이를 소재로 삼았다면 그는 디지털 감시 시스템의 어두운 측면을 파헤쳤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세계는 스마트폰, CCTV, 온라인 플랫폼 등을 통해 개인의 모든 활동이 추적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오웰의 소설은 이 같은 상황을 극단적으로 발전시킨 디스토피아적 미래를 묘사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설의 주인공은 모든 디지털 기기와 연결된 중앙 데이터 허브라는 가상 정부 기관에 의해 감시당하는 상황에 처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웰의 상상 속에서 이 허브는 단순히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들의 행동을 예측하고 심지어는 조작하는 데까지 발전했을 것입니다. 소설은 개인이 이러한 시스템에 저항하려 하지만 거대한 데이터 네트워크와 알고리즘에 의해 모든 움직임이 차단되는 긴장감을 담아냈을 것입니다. 디지털 감시가 초래하는 프라이버시의 종말과 개인의 자유 상실은 오웰이 21세기 소설에서 다룰 중요한 주제 중 하나가 되었을 것입니다. 파트 2. 가짜뉴스와 정보의 조작. 진실의 왜곡. 조지 오웰은 정보의 조작과 통제가 권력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작품 곳곳에서 강조했습니다. 21세기에는 디지털 미디어와 알고리즘 기반 콘텐츠가 정보의 흐름을 지배하며 가짜뉴스와 진실 왜곡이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오웰의 소설은 진실부라는 기관이 21세기 버전으로 등장하여 정보의 왜곡과 조작을 극단적으로 묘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기관은 단순히 과거 기록을 수정하는 것을 넘어 실시간으로 정보를 생성하고 이를 대중의 의식에 심어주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상의 SNS 플랫폼을 통해 대중의 의견을 조작하거나 인공지능이 생성한 가짜 영상을 통해 역사를 재구성하는 모습이 소설의 주요 배경이 되었을 것입니다. 주인공은 이와 같은 시스템 속에서 무엇이 진실이고 거짓인지 혼란스러워하며 조작된 기억과 실제 경험 사이에서 갈등을 겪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오웰은 진실이란 무엇인가? 라는 철학적 질문을 던지며 정보 과잉 시대에 진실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통찰력 있게 그려냈을 것입니다. 파트 3. 디지털 권력과 인간성의 상실. 조지 오웰은 기술적 진보가 인간의 본질적 가치를 훼손할 가능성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21세기에는 인공지능 AI, 빅데이터, 메타버스 등 기술 발전이 인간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인간성 상실이라는 새로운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웰은 아마도 디지털 세계 속에서 인간의 정체성이 어떻게 위협받는지 탐구했을 것입니다. 그의 소설은 기술 의존도가 극단적으로 높아진 미래 사회를 배경으로 사람들이 현실 세계에서 점차 멀어지고 디지털 아바타를 통해서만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는 모습을 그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소설 속에서 주인공은 현실에서 벗어나 가상의 세계로 도피하지만 결국 자신이 디지털 권력 구조의 일부로 전락했음을 깨닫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되었을 것입니다. 이와 함께 AI가 인간의 감정과 행동을 완벽히 모방하고 통제하는 모습을 통해 인간다움의 의미를 질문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웰은 이처럼 디지털 권력에 의해 개인이 소외되고 인간성이 왜곡되는 모습을 통해 21세기 기술 발전의 어두운 이면을 강조했을 것입니다. 조지 오웰이 21세기를 배경으로 소설을 썼다면 그는 디지털 감시 사회, 정보 조작, 그리고 인간성 상실이라는 주제를 통해 현대 사회의 어두운 이면을 날카롭게 파헤쳤을 것입니다. 그의 작품은 기술적 진보가 가져온 새로운 형태의 권력과 억압을 탐구하며 독자들에게 자유와 인간다움이라는 중요한 질문을 던졌을 것입니다. 오웰의 상상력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가 현재 사회를 어떻게 이해하고 변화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의 작품은 21세기에도 여전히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현대 독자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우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